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미니카 접기는 뭘까요? 자, 이 미니카의 이름은 캐논 미니카예요. 자, 캐논 미니카를 한번 살펴볼까요? 캐논 미니카는 양옆에 미사일이 달려있고요. 위에 멋있는 레이저 미사일이 두 개 더 달려있어요. 와, 정말 멋지죠? 공격력이 최강일 것 같네요. 자, 그럼 종이쌤과 함께 캐논 미니카 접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은 색종이 한 장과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는 맨 마지막에 4번만 조금 쓸 거예요. 자, 가위는 치워두고, 자, 원하는 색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종이쌤은 빨간색 캐논 미니카를 접을 거니까 빨간색이 밑으로 가게 뒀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두고 가장 먼저 옆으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자, 세모접기를 옆으로 반듯하게 해주세요. 딱 맞춰서 세모를 꾹꾹 눌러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다 접었나요? 접었으면 펴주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세모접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미니카를 많이 접어본 친구는 지금 뭘 할지 이미 알고 있겠죠? 자, 접었으면 펴주세요. 가운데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 이 더하기가 만나는 가운데 점을 향해서 자, 위와 아래를 세모접기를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가운데 점에 딱 맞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세모접기를 할 때는 끝에를 먼저 맞추고 가운데 선을 딱 맞춰야겠죠? 자, 해서 꾹꾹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밑에도 가운데를 향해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세모를 딱 맞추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이번에는 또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 위아래를 가운데로 반씩 접어줄 거예요. 그냥 접으면 세모가 이렇게 내려가죠? 자, 세모가 내려가지 않게 세모를 딱 잡아준 후에 이렇게 위에를 접어줘야 반듯하게 접을 수 있어요. 접을 때는 가운데 선을 맞춰야겠죠? 가운데 선을 맞추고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쪽 가운데 선도 맞춰야 되고 이쪽 가운데 선도 맞춰야 돼요. 자, 이번에는 밑에도 똑같이 세모를 잡고 위로 이렇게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줍니다. 자, 다 접었나요? 다 접었으면 잘 접으면 여기 가운데가 맞고요. 양쪽 끝도 잘 맞을 거예요. 다 됐죠? 이번에는 양쪽 끝을 반으로 세모접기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반으로 세모접기를 양쪽 다 해주세요. 여기도 세모접기를 꾹꾹 해줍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됐으면 양쪽이 이렇게 접힌 네모가 하나 완성됐을 거예요. 자, 이 네모를 여기 양쪽을 또 세모접기를 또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쪽 위부터 해줄게요. 대각선 아래로 세모접기를 해줍니다. 세모접기를 할 땐 항상 끝을 먼저 뾰족하게 만들고 나머지 부분을 맞춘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 자, 펴주고 이번에는 대각선 위로 세모접기를 또 해줄게요. 세모접기는 끝에를 맞추고 나머지 부분도 맞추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면 여기 X자 모양이 생겼죠? 이쪽도 똑같이 X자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대각선 아래로 끝을 뾰족하게 해주고 나머지를 맞추고 꾹꾹 펴주고 대각선 위로 끝을 뾰족하게 나머지 부분 맞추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양쪽에 X자로 선이 다 생겼죠? 자, 이번에는 여기부터 할게요. 이쪽을 이렇게 보면 여기 위쪽 세모와 아래쪽 세모에 요 손가락과 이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리고 요 손가락으로 아래쪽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점점점점 모아서 뿔을 만들어주세요. 자, 뿔이 아주 쉽게 만들어졌죠? 자, 그럼 뿔의 밑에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꾹 한번 눌러줍니다. 자, 손가락으로 눌러주고 나서 이 뿔을 위로 한번 꾹꾹, 아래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가운데로 가져와 볼까요? 그럼 뿔이 이렇게 가운데로 섰죠? 이 뿔의 머리 쪽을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벌리면서 꾹 눌러보세요. 와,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던 세모 주머니 접기가 아주 쉽게 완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신기하죠? 자, 여기도 똑같이 해볼 거예요. 이 손가락과 이 손가락으로 위아래 세모를 잡고 이 손가락으로 아래쪽으로 누르면서 뿔을 만들어줍니다. 뿔의 아래쪽을 꾹꾹 눌러서 뿔을 세워주고요. 이 뿔을 위쪽으로 한번 꾹꾹, 아래쪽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서 뿔의 머리를 벌리면서 꾹 눌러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자, 세모 주머니가 아주 쉽게 완성됐어요. 자, 양쪽으로 똑같이 세모 주머니가 쉽게 완성됐네요. 잘 따라하고 있나요? 여기까지 다 됐으면 한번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어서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위와 아래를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가운데 선을 딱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줘야 돼요. 지금부터는 종이가 조금 두꺼워지니까 색종이 친구들 꾹꾹 눌러가면서 해보세요. 자, 아래쪽도 똑같이 반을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서 반을 접어줍니다. 자, 천천히 접어도 돼요. 꾹꾹 눌러서 예쁘게 모양을 잡아가면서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잘 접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가운데 선이 맞고요. 양쪽 이 부분이 똑같이 맞는다고 했죠? 색종이 친구들도 딱 맞나요? 다 맞았으면 뒤로 다시 뒤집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 화살표들이 요렇게 오도록 놓을게요. 자, 아래쪽이 미니카의 머리 쪽이 될 거예요. 여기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을 이렇게 위쪽으로 세모접기를 할 거예요. 아까 말했지만 세모접기를 할 때는 항상 끝을 먼저 이렇게 뾰족하게 눌러주고요. 나머지 부분을 선을 맞춰서 꾹꾹 눌러준다고 했어요. 세모접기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 자, 이쪽도 가운데 부분을 향해서 접을 때 끝을 뾰족하게 접고요. 나머지 부분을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미니카의 머리 부분이 완성됐어요, 벌써. 자, 이번에는 미니카를 일찍 합체시킬 거예요. 다른 미니카 접을 때는 맨 나중에 합체시켰는데 이번 미니카는 벌써 합체를 시킵니다. 합체시킬 땐 이렇게 반으로 접어야 되는데 잘 접힐 수 있도록 여기를 잘 접히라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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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 봅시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안 그러면 엉뚱한 곳에서 접혀서 그래요. 자, 이렇게 둥글게 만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공간과 여기 공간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여기 머리 쪽에 접어놓은 세모를 끼워주면서 합체를 시킬 거예요. 보세요. 여기 위쪽 먼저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끼워주고요. 다음은 여기 아래쪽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넣어서 양쪽을 끼워주면서 밑으로 내려주는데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 자, 넣다 보면 더 이상 안 내려가는 부분이 나오죠? 자, 이 부분에서 여기 뒤에를 일자로 만들어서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자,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일단 미니카가 합체가 됐어요. 그런데 모양이 멋있지 않죠? 아직 완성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제 금방 완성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위에 레이저 미사일과 옆에 일반 미사일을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레이저 미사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위에 요 네모가 보이나요? 여기 선이 보이죠? 이 날개선과 몸통에 이 선이 보이죠? 이 선까지 위에 네모를 반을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반을 접어서 여기 밑에 딱 요 선에 맞춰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반을 예쁘게 접어주세요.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제일 두꺼우니까 꾹꾹 눌러줘야 돼요. 꾹꾹 눌러서 반을 접어줍니다.
자, 반을 접었으면 펴볼까요? 자, 펴면 여기 선이 생겼죠? 자, 잘 보세요. 여기 가운데 손을 넣어서 이 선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요 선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도 접은 선이 있죠? 밑에 선도 이렇게 쭉쭉 펴서 이렇게 방금 접은 선대로 펴주면 가운데 선이 있고 이쪽은 아까 반으로 접은 그 선 따라서 이렇게 평평해졌어요. 자, 이번엔 뭐 할지 알겠죠? 가운데를 집어 넣으면서 계단 접기를 해줄 거예요. 가운데를 이렇게 집어 넣으면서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우리 미니카의 뒤쪽 부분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계단 접기까지 됐나요? 여기가 조금 어려웠죠? 자, 이게 계단 접기가 됐으면 이번에는 뒤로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보면 여기 밑에 세모가 있죠? 세모가 양쪽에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이 세모 안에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살짝 벌려서 세모를 이렇게 벌려 볼까요? 세모를 벌려보면 세모가 이렇게 벌어질 거예요. 자, 밑에 여기 가운데 선을 누르면 세모가 이렇게 벌어질 건데 얼만큼 벌릴 거냐? 자, 여기 끝에서 여기 끝까지 선이 생기도록 잘 보세요. 종이쌤처럼 벌리면 됩니다. 자, 종이쌤이 하는 걸 잘 보세요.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대각선으로 쭉 이어지도록 이렇게 벌려서 꾹꾹 눌러줄 거예요. 자, 이쪽이 미사일이 될 거니까 예쁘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줬어요. 그러면 여기가 펴지면서 넓어졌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딱 오도록 대각선이 중요해요. 이번에는 여기를 똑같이 해줄게요. 먼저 세모를 벌려서 펴준 다음에 여기 선을 누르면서 펴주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펴주냐면 여기 위에서 여기 아래 끝까지 대각선이 되도록 펴주세요. 꾹꾹 눌러줄게요. 그러면 양쪽이 아주 똑같은 모양으로 펴질 거예요. 자, 양쪽이 다르면 조금 이상한 거예요. 양쪽이 똑같게 꾹꾹 눌러서 펴줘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가오리처럼 넓어졌죠? 그럼 잘 된 거예요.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이제 앞으로 와봅시다. 그럼 이제 넓은 미니카가 됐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가위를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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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4번 더하기 2번 해서 6번 자를 거예요. 자, 어디를 자를지 잘 보세요. 어디를 자른지 미리 알려주면 여기 요만큼의 반 잘라줄 거고요. 또 여기도 똑같이 요만큼의 반 잘라줄 거고요. 여기에 요만큼의 반 잘라줄 거고요. 요만큼의 반을 잘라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 대각선이 V가 되도록 잘라줄 거예요. 줄 거고요. 여기도 대각선이 V가 되도록 잘라줄 거예요. 자, 잘 모르겠으면 지금부터 종이쌤이 천천히 잘라줄 테니까 보고 똑같은 군데를 잘라주세요. 자, 우리 계단 중에 위쪽 계단 안쪽으로 이렇게 가위를 넣어서 이거에 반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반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보이나요? 반을 잘라줬죠? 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위쪽 계단에다가 가위를 넣어서 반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반을 잘라줬어요. 자, 그리고 요만큼의 반을 또 잘라준다고 했죠? 잘라줄 땐 요 선 맞춰서 잘라줘야 돼요. 여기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위를 넣어서 요거의 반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잘린 게 보이죠? 여기도 똑같이 요만큼의 반을 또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반을 잘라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여기가 잘리고요. 여기도 잘렸고 위에도 잘렸어요. 그쵸? 자, 그리고 아직 두 번이 더 남았어요. 자, 두 번 더 자를게요. 두 번은 어디를 자르냐면 여기 대각선이 보이죠? 이 대각선과 이렇게 V가 되도록 여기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끝나는 요 가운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V가 되도록 대각선으로 싹둑 잘라주는데 요 몸통까지 이만큼 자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이 몸통 선에 딱 맞춰서 V로 자르는 거예요. 몸통 선에 딱 맞춰서 V로 잘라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옆에 벌써 미사일 모양이 보이죠? 여기도 똑같이 여기 대각선에 맞춰서 이쪽으로 V로 잘라주는데 몸통은 건들지 않게 여기를 V 모양으로 이렇게 싹둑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줬어요. 자, 좀만 더 자를게요. 자, 이렇게 잘라줬네요. 됐죠? 자, 그럼 머리부터 완성해서 여기 양쪽 미사일을 완성시켜 줄게요. 여기 자른 걸 보면 여기 이쪽에 이 부분이 이렇게 위로 접힐 거예요. 접히나요?
자, 이쪽도 이 부분이 위로 이렇게 접힐 거예요. 자, 그럼 신기하게 가운데 쪽으로 일자로 이렇게 딱 만나죠. 정말 신기하죠? 자, 이 부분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살짝 들어보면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 안으로 넣어서 앞이 뾰족하게, 또 여기도 세모접기죠? 끝에를 먼저 뾰족하게 하고 나머지 부분을 맞춰서 쑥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와, 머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됐죠? 옆에 미사일도 아주 멋있게 하나 생겼네요. 이쪽도 머리와 미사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기 공간으로 벌려서 공간 안으로 여기를 자른 부분을 넣어줄 때는 끝에 부분이 먼저 뾰족하게 이렇게 넣어주고요. 나머지 부분을 넣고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뾰족한 머리와 양쪽 미사일이 완성됐어요. 와, 벌써 미사일 미니카의 모양이 완성됐죠? 이번에는 위에 레이저 미사일만 만들면 돼요. 레이저 미사일도 만들기 쉬워요. 자, 우리가 여기 잘라놔서 여기 윙 기어 부분을 이렇게 올려보면 이쪽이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나요? 올려보고 있죠? 자, 이 올라가는 부분을 가운데 선이 보이죠? 이 가운데 선에 맞게 이렇게 반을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맞춰서 반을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야 예쁘게 완성돼요. 꾹꾹 눌러서 가운데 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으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우리가 아까 잘라놨기 때문에 접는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양쪽을 대문접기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접어줄 때 여기를 꾹꾹 눌러줘야 미사일 만들 때 쉬워요. 접힌 부분을 꾹꾹 세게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그냥 대문이 닫힌 모양이고 미사일 모양이 아니죠? 지금부터 신기하게 펼쳐접기로 미사일을 만들어 줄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자, 요걸 요렇게 위로 요렇게 세우고 양쪽을 이렇게 세워보세요. 세우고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가운데를 벌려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종이가 여러 장이라 가운데가 어딘지 잘 몰라요. 그래서 가운데를 벌릴 때는 요쪽을 봐서 여기 보면 여기를 벌리면 가운데가 딱 나오죠? 자, 여기를 벌려줘야 되는데 종이쌤은 가위를 사용할게요. 가위 한쪽을 여기 안에다가 넣어서 끝까지 이렇게 쑥 끝에 가위가 이렇게 나오도록 빼볼 거예요. 자, 대신 자르면 안 돼요. 자르면 미사일이 날아갑니다. 자, 자르지 말고 여기 가위만 넣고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빼주세요. 자, 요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접힌 부분을 잡고 있는 게 보이죠? 가위만 넣고 공간을 만들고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가 지금 살짝 벌어져 있죠? 이 벌어진 부분을 활용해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볼까요? 살짝 살짝 눌러서 여기 가운데 선이 딱 이거의 가운데로 오도록 눌러주면, 자, 눌러볼까요? 자, 보이나요? 어때요?
이렇게 동그란 레이저 미사일이 아주 멋있게 하나가 완성됐죠? 자, 신기하죠? 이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자, 여기에 가운데를 벌려야 돼서 안쪽부터 가위를 넣어봅니다. 가위를 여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자, 넣어서 여기는 잡아주고요. 끝까지 가위가 오도록 한번 쭉 넣어주는데 잘리지 않도록 조심한다고 했죠. 넣어서 공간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주고 가위는 빼주세요. 빼주고 여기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슬쩍슬쩍 누르면서 가운데로 접히도록 쭉쭉 눌러볼게요. 가운데가 접히도록 꾹꾹 눌러봅니다. 누르면, 자, 꾹꾹 눌러봤나요? 누르면 어때요? 우리 양쪽으로 멋있는 레이저 미사일이 장착이 됐어요. 자, 어때요? 아주 신기하죠? 자, 이제 가위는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하면 위에 두 개의 레이저 미사일과 양쪽에 미사일이 달린 캐논 미니카 완성! 자, 종이쌤이 준비한 캐논 미니카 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캐논 미니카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